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천십팔 년도 산림기사 제삼 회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조림학. 자, 우리나라 남대림의 특정 수종으로 옳은 것은 남대림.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우리가 기후를 나눌 때는 난대림, 온대림, 한대림 이렇게 이제 그 구별하고 있죠. 그래서 연평균 기온이 십사 도씨 이상일 때를 우리가 이제 난대림이라고 그러고, 주로 이제 상록 활엽수들이 이제 그 이 살고 있죠. 식생되죠. 그 다음에 이제 온대림은 연평균 기온이 오 도씨에서 이제 십사 도씨 사이로 돼 있는 것. 주로 이제 그 낙엽 활엽수가 이제 차지하고 있는 그 기온대고, 그 다음에 한대림은 연평균 기온이 사 도씨 이하일 때, 아, 오 도씨 이하일 때 그 지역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침엽수림들이 그 특성으로 이제 식재를 그 많이 이 식생을 형성하고 있죠. 그래서 난대림으로 음, 후박나무죠. 이 후박나무고, 자, 그 다음에 광합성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는 에이티피를 소모한다, 엔에이피디에이치를 생산한다, 햇빛이 있을 때 일어난다, 엽록체 그라나에 의해서 진행된다. 자, 우리가 이제 광합성 반응은, 광합성 반응은 이제 그 엽록체의 엽록소, 엽록체에 있는 이제 그라나다에서 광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광반응이라는 얘기는 햇빛에 의해서 이제 반응을 그 일어나니까 햇빛에 이제 일어나는 거고, 그래서 이 그라나 속에 엽록소가, 엽록소가 이제 주색소가 엽록소죠. 그다음에 이제 크산토필이라든가 뭐 이런 그 보조색소가 이제 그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라나, 그라나 속에 엽록소가 이제 빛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햇빛이 있을 때 광반응이니까 햇빛이 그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물 분자를 분해해가지고 산소하고 산소, 산소 뭐 이런 것들을 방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에이디피, 이 엔에이디피는 이제 니코틴 아마이드 아데닌 다이뉴클레오타이드 인산, 어렵죠? 그러니까 그냥 엔에이디피, 그 다음에 에이디피, 아, 이 아데노신 이인산 이제 이렇게 부르는 거 전달하고, 자유에너지가 수 높은 엔에이디피에이치 이 하고 이제 에이티피, 즉 아데노신 삼인산을 생성하는 반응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광합성 광반응, 광반응이라고 이제 거기 하는 거고. 그래서 엽록소, 엽록소에는 이제 엽록체에는 그라나다하고 이제 그 스트로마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스트로마는 이제 주로 암반응, 이 엽록소가 없, 없기 때문에 암반응을 담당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광반응은 바로 이제 그라나다에서, 이, 그라나다가 아니라 그라나에서 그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 보면은 이제 에이티피를 아데노신 삼인산을 소모하는 게 아니라 생성하는 거죠. 에이티피, 엔에이디피에이치 이것들을 이제 생성하는, 만드는 들이 바로 이제 광합성 광반응이고, 그래서 다시 정리드리면은, 즉 광반응은 어디가 어디에서 엽록소가 있는 엽록체의 그 그라나 부분에서 이제 일어난다. 광반응은 햇빛이 있을 때, 햇빛이 있을 때 바로 이제 엔에이디피에이치 그 다음에 에이티피를 생성을 한다. 그 다음에 광합성의 암반응은 어디서? 스트로마에서, 스트로마에서 이제 그 이루, 이루어진다. 그다음에 광반응의 결과물을 소비해 가지고 이산화탄소로부터 이런 당 따위를 생성하는 순환 과정에 관여하는 부분을 우리가 보통 이제 켈빈 사이클이라고 이제 한다. 이렇게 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넓은 분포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지역 품종, 지역 품종이 다양한 것은 Pinus nigida, 니기다 소나무, densiflora, 우리가 보통 그 적송 소나무죠. 그 다음에 Pinus koreanensis 잣나무죠. 그 다음에 thunbergii, 곰솔, 해송이라고 이제 그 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지역에 따라서 그 보시면은 소나무 적송을 이제 이렇게 나누죠. densiflora를 갖다가 Pinus densiflora를, 그래서 동북형, 뭐 금강송, 뭐 궁궐, 뭐 경복궁 복원하는데 금강송 뭐 좀 하잖아요. 금강송. 그 다음에 이제 금강형, 중북남부 평지형, 위봉형, 뭐 안강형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같은 소나무를 갖다가 densiflora를 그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북형, 동북형은 저 함경남도, 그 다음에 이제 강원도 일부 저 이제 위쪽이죠. 에 분포하고 이제 줄기가 이렇게 곧게 자라는 것들을 이제 동북형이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들어보셨던 그 소나무가 이제 금강송이라고 하는 금강형이죠. 그래서 금강산, 태백산, 태백산 줄기를 중심으로 해갖고 이제 분포를 하는 게 바로 이제 금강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남부 평지형은 서해안 일대에서 이제 볼 수 있고, 이 줄기가 약간씩 이렇게 이제 굽죠. 우리가 그, 음, 안면도 뭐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그 볼 수 있는 우리나라 그 대표적인 이 중남부 평지형 그 소나무가 이제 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위봉형, 이 전라북도 완주 지역에 이제 주로 분포하고, 주로 형태가 이제 전나무 모양이고 생장이 이제 아주 좀 저조하게 자라는 이 저 아마 위봉사라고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유명한 사찰 있죠. 위봉사, 완주 송광사 뭐 해가지고 하는 그 지역에 이제 주로 있는 그 소나무가 위봉형 소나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강형은 저기 그 경상북도 이제 울, 경상남도 이제 울산, 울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분파는 난쟁이, 난쟁이형 그 소나무를 이제 안강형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똑같은 Pinus densiflora인데 적성인데 여기 이제 지역에 따라 가지고 그 이 품종, 지역 품종으로 이제 다양한 형태를 가진 것들을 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밤나무의 품종 중 조생종. 밤나무는 이거는 뭐 어떻게 알 수가 없죠, 사실은. 찍, 찍는 거지 뭐 시험에 나오면. 그렇죠? 자, 밤나무는 이제 크게 이렇게 조생종, 그 다음에 중생종, 만생종 이렇게 이제 세 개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 그러니까 열매가 그 따는 거 조생종, 그 다음에 늦게 이렇게 따는 이제 만생종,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중생종 이렇게 이제 구별하죠. 그래서 밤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밤나무 혹벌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개량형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또 개량이 된 게 아니라 이 이름에서 보시면 뭐 이평이니 뭐 은기, 축파 뭐 이런 그 유마 뭐 해가지고 이런 일본에서 이제 개량해갖고 들어오는 것까지 이제 또 막 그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다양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조생종은 이 단택이라든지 이치 이런 것들이 그 조생종이에요. 단택, 이치가 이제 조생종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 그 만생종은 이대, 은기, 대보, 석추, 은산 이런 것들이 만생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생종하고 만생종만 둘, 그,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택, 이치 이런 것들은 조생종이다. 만생종은 이대, 은기, 대보, 석추, 그 다음에 은산들이 만생종이다. 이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립종자를 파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알맞은 방법. 대립종자, 큰 대자, 아, 그 열매가 이 씨앗이 종자가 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점파, 점으로 이렇게 이제 하는 것들, 산파, 이렇게 이제 뿌리는 것들, 상파, 점파를 갖다 두세 개씩 모아가지고 심는 것들, 조파, 줄파종 이런 것들을 갖, 어, 나왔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산파, 흩어서 이제 뿌리는 거, 그 열, 열, 그 종자가 아주 적은 것들, 세립종자들이죠. 이렇게 이제 뿌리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산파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소나무, 삼나무, 그 씨앗이 아주 이 작은 것들, 미세한 것들을 말해요. 편백, 낙엽송, 가문비, 주로 이런 무슨 나무예요? 침엽수, 침엽수들. 그 다음에 이제 오리나무, 그 다음에 이제 자작나무 뭐 하는 그 산파들, 이렇게 바람에 날려가지고 막 하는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죠. 그 다음에 줄파종, 이 종자가 중립 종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느티나무라든지 아까시나무, 물푸레, 단풍, 온나무 이런 것들이 이제 줄파종으로 조파를 갖다 줄 따라서 쭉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점파, 이 대립종자, 참나무라든지 도토리, 밤나무, 밤, 호두, 칠엽수도 여러 개 굉장히 크죠. 이런 데가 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전파를 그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상자는 이제 상파는 그 종자를 몇 개씩 모아가지고 전풀임하는 것들을 상파라고 그래요. 대립종자니까 당연히 이제 하나씩 이렇게 이제 음, 심화되겠죠. 네. 하시고, 그 다음에 벌채지에서 종자를 공급할 수 있는 나무를 산생 또는 군상으로 남기고 나머지 목.